안녕하세요, 모든캠핑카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그랜드 스타렉스 중에서도요, 중신형 모델은 이 앞쪽에 보시면은 이 그릴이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실내가 좀 많이 바뀌었어요. 그래서 이 중신형 모델부터 요소수가 들어가거든요. 매연 규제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오늘 이 중신형 모델을 리뷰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국방색 투톤으로 전체 도색을 싹 하고요. 위에 지붕 타공해서 하이루프, 그 다음에 태양광 330, 그 다음에 안테나까지 달아놨기 때문에 일반적인 방송은 싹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앞에 타이어, 뒤에 타이어 tread를 보시면 앞쪽은 한 70% 정도 되어 있고요. 왜냐면 뒤쪽을 한번 보시면, 야, 뒤쪽은 좋네요. 뒤쪽은 한 85, 90 정도 되어 있을 정도로 타이어 상태는 매우 양호합니다. 그리고 저희가 제작을 싹 한 다음에 썬팅집에 맡겨갖고서 앞, 뒤, 옆 썬팅도 깔끔하게 해놓았기 때문에 잘 돼 있다 라는 것. 운전석 문을 열어보면 접이식 백미러하고 작은 스피커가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순정 시트에다가 이렇게 커버만 씌워놨어요. 3인승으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. 엠버 해놓았고요. 그 다음에 블랙박스 2채널 블랙박스 장착을 해놓았습니다. 계기판을 보시면 연식 대비 많이 타진 않았는데 현재 계기판상의 주행거리는 10만 8천 킬로입니다. 10만 8천 킬로 되어 있고요. 앞쪽에 보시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, 그 다음에 블루투스, CD, 그 다음에 열선 시트 기능까지 싹 세팅이 되어 있고, 중신형 모델이 이렇게 바뀌었어요. 디자인이. 안에 계기판 모양도 싹 바뀌었고요. 그래서 10만 킬로 탄 차량이라 매우 안전하게 앞으로도 오래 탈 수 있는 차량이고요. 안쪽까지 도색도 정말 예쁘게 깔끔하게 해놓았습니다. 열면 이렇게 기가 막히게 깔끔하게 해놓았고요. 이쪽에 딱 키면 온수매트 시스템, 충분히 뜨뜻하게 잠을 잘 수 있는 온수매트 시스템까지 장착을 해놓았습니다. 한전 충전 꽂을 수 있는 한전 충전 인입구 장치가 되어 있고요. 트렁크 쪽을 한번 열어보셨을 때 이 트렁크 안에 보시면 이쪽에 침상 매트가 기가 막히게 되어 있는 반면에 양쪽 측면 장도 예쁘게 깔끔하게 해놓았습니다. 이쪽 기관을 보시면은 이쪽 공간에 이렇게 낚싯대 어마어마하게 넣을 수 있는 공간들이 되어 있고요. 이 뒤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짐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빼면, 야, 여기에서도 앉아갖고서 식사나 차 한잔 할 수 있는 공간, 긴 공간들을 만들어 놓았고요. 자, 천장 쪽에 싹 예쁘게 엠버 되어 있고 터치등 되어 있어서 쓰시는 데는 전혀 불편하지 않게 쓸 수 있는 장점이 되어 있습니다. 태양광이 되어 있고요. 이쪽에 쪽창이 되어 있어서 나중에 문 열고도 환기를 시킬 수 있는 장치까지 되어 있습니다. 청수 50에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외부 샤워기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청수 물 누울 수 있는 청수 인입구 되어 있습니다.
자, 이쪽에 싱크 볼, 치카치카 뭐 씻을 수도 있고 간단하게 야채 같은 거 씻을 수 있는 싱크 볼이 되어 있어서 매우 좋습니다. 청수 오수는 50리터씩 넣었어요. 내가 쓴 물은 내가 받아갖고서 버리는 데다 버리자. 캠핑하는 데다 막 버리지 말고. 그래서 이렇게 해놓았기 때문에 물은 충분히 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실내에서 과연 어떻게 캠핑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제가 들어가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오시죠. 자, 실내에 딱 들어왔습니다. 전체적인 메인 컨트롤 박스가 되어 있어서 사용할 수 있는 on off를 할 수 있는 기능이 되어 있고요. 무시동 히터, 그 다음에 적산계, 인버터, 청수 게이지까지 안에 싹 되어 있어서 쓸 수도 있고, 혹시나 이게 밤에 밝기 때문에 잠을 못 잔다는 분들도 계셔갖고서 요걸 이렇게 막아서 불길을 차단할 수 있는 이렇게 장치까지도 해놓았습니다. 양쪽엔 다 수납장으로 해놓았고요. 위쪽에 가드까지 딱 해놨기 때문에 빠지지 않게 충분히 할 수 있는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쪽 측면에 보시면은 220V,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시가잭, USB 이렇게 꽂을 수 있는 공간들이 되어 있어서 충분히 이 공간들을 활용해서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천장 쪽에도 터치등 깔끔하게 해놓았고요. 수납 공간들 싹 해놓았습니다. 자, 냉장고는 아쿠아 거라 100리터가 들어가 있는데 나중에 이걸 딱 열고 이렇게 보시면 많은 짐들을 넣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냉장고는 앞뒤로 조절이 돼요. 냉장고는 충분히 쓸 수가 있고, 자, 이렇게 수납 공간들 되어 있고 전자레인지 되어 있어서 이 안에서 음식을 데펴 먹는 데는 최고라는 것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짜잔, 보조 테이블 달아놔서 이 보조 테이블을 딱 달고 이쪽에도 보조 테이블 올리면은 성인이 한 178, 180까지도 누울 수 있는 공간에 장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캠핑을 하는 데는 불편하지 않게 쓸 수가 있습니다. 부부나 연인이나 친구끼리 캠핑 가서 이렇게 바깥에서 놀다가 안에서 잠자고 쉬고 하는 데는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 요즘 또 영업하시는 분들이 많이 가져가세요. 영업하시는 분들이 오셔갖고서 타신 다음에 이게 일도 하면서 손님 기다릴 때 차 안에서 뭐 커피 한잔 하면서 누워서 쉬면서 이렇게 지내는 분들도 꽤 많거든요. 그러니까 오시면은 저희가 제작한 차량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. 스타렉스도 많이 있고요. 뭐 탑차, 뭐 마스터, 그 다음에 버스 기반까지 싹 세팅이 되어 있어서 언제든지 오시면은 볼 수 있으니까 오셔도 되고요. 그리고 본인이 타고 계신 차와 대차도 가능하니까 저희가 많은 캠핑카들을 보여드릴 테니까 저희가 좋은 인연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모든 캠핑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